태양이 잡으러 가야겠어.
이현이 동작.
오, 예쁜데? 이거 아니야?
이현이도 칠해줘.
민주도 저거 아니야? 여기다 또 그려야지.
나 저 뒤에다가 낙서해도 돼. 뒤에도 가도 돼.
근데 저기 노미 빠뜨렸어, 노미.
저 뒤에도 가도 돼.
사랑아, 저 뒤로 가봐, 사랑아.
안나 있는 대로 가봐.
이거 아니야?
사랑아, 저 뒤로 가서 해. 안나 있는 대로 가.
안 되겠다. 자, 잘 봐. 이어. 쭉. 요로로. 우리 손바닥에 물감을 짜서 벽을 칠해볼 용감한 친구들 있을까요? 엄마한테 가서 하이파이브 하고 오는 거야? 이게 뭐야?
나 싫은데.
그럼 구슬 해도 괜찮아.
사랑, 여기.
아빠한테 하이파이브. 엄마 얼굴 다 가릴 거야. 이거 봐.
엄마 손 해줘. 엄마 손 해줘. 으아! 으아!
맞아. 오, 잠깐. 으라차차. 쓱싹. 우리도 이야.
잘한다.
오, 잘 봐봐. 가방처럼 메고 앉은 다음에 잡고 잡아서 밀었다가 쏘세요.
어렵다.
쏘세요. 사랑이 어디 갔어? 사랑이 손. 오케이, 여기 그렇지. 여기도. 나가지.
좋아하네. 어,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어, 한다, 한다.
우리 물은 사랑.
근데 사람한테.
윤아, 엄마도. 엄마도 써줘.
미안해. 못 봤대.
우와.
지금 불 끄느라 정신이 없어.
우와. 우와, 윤아 물이 꺼지고 있어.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줘.
심각해.
사랑아, 이거 뭐야? 봐봐. 이현아. 이현아, 이거 봐. 띠띠뽀 멋 사랑아, 봐봐.
나는 높이 할 수 있죠.
우와.
이현이 거긴 안 따라하자.
이현이도 올라가서 해봐.
나는 이렇게.
와, 이현이 더 멋있다.
와, 더 높이 그릴 수 있어.
했어? 응, 못 들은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잘 먹겠습니다. 할까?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아, 누나도 최고, 이현이도 최고.
좋아할 수밖에 없겠다.
구두세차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자동차 그만 사라고 맨날 뭐라지.
구두세차가 왜 이렇게 많아?
정답. 같이 해, 이현이랑 정원아, 그치?
표정 봐. 아이고.
이걸로 안 묻게 딱 하면 돼.
흙에 말고 이현아 위에다가 해야 돼. 응. 아이고 아이고. <laughs> 우와.
봐봐, 우와 하면 이렇게 하고 모양이 이렇게 나.
우와.
다시 이렇게 모래놀이 모래.
이건 덤프트럭.
큰 덤프트럭. 아, 그거 갖고 오는 거 깜빡했네. 우리 집에 있는 거 말하는 거지? 이것도 큰 덤프트럭이야.
이게 뭐야 돼?
그치?
응? 몬스터 덤프트럭 같아.
응. 앞이 잘 안 보이지 않아? 정원아?
귀를 이렇게 옮겨줘.
그러면 아빠 이거 해야지. 귀가 불편하겠다.
아빠 안 먹어.
<laughs> 뭐 사오던 거.
이현이 먹어. 내가 초파야.
와, 잘하네. 이렇게
아빠는 못 먹어. 아예 여기가 있어.
알레르기도 알아?
그런 말 어떻게 알아?
아니야.
우와.
아, 비누방울이 망오네.
아, 그렇게 해서 꺼보려고, 입으로 꺼보려고 정원이가.
우와, 가스가 이현이 굴린다. 우와. 이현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딸기 케이크 주문했어.
했다? 먹을
이현아, 엄마가 커피 케이크 주문했대?
아니, 딸기 케이크.
그러면? 아, 딸기 케이크 주문했대?
응.
음,
딸기는 안 먹을 건데.
이건 딸기.
딸기를 안 먹는다고? 딸기 케이크인데 딸기를 안 먹는다고?
응.
그럼 아빠가 다 먹어야지.
네. 딸기 그냥 딸기 안 그것도? 이거 딸기 케이크인데.
맞아. 딸기 케이크인데 딸기를 안 먹는다고?
왜 뭐가 돼?
그럼 뭐만 먹을 거야?
나 케이크만 먹을 건데.
아.
먹고 싶은데. 먹고 싶은데. 먹고 싶어.
그런데 우리 거에
먹고 싶은데.
우리 거 나와야 먹지.
먹고 싶은데.
누나 이제
아니야, 케이크만 먹고 싶어.
좋아.
좋아, 알겠지.
이현이 먹을 준비 됐어?
네.
이 맛이야?
응. 응, 딸기 케이크 맛인데.
이현이 커피 마시는 어른 같아.
짜짜. 엄마, 짠.
와.
엄마 케이크.
이현이 무슨 커피 마셔?
예.
물커피 마셔?
응. 짠.
음.
엄마, 케이크가 꺼졌어요.
어. 케이크 꺼졌어?
짜짜짜짜. 엄마, 짜. 짱짱짱짱. 콜라짱이 꺼졌어.
우와, 이현아 이게 뭐야? 우와, 밑에 뭐가 있어? 근데 유리를 밟지 말래, 이현아. 이렇게 모서리로 가면 된대.
보기만 하는 거.
테두리를 따라서.
멋지다. 우와, 이현이 전화도 해볼까?
와, 전화기다. 와, 이현아, 뭐가 궁금해, 이현이는? 아, 여기 있는 게 궁금해?
만져도 돼요?
아니, 눈으로만 보는 거래. 여기 신호등도 있어, 이현아. 우와, 저기 자동차도 있고.
이거 타도 돼요?
그럼.
아빠, 이거 타도 돼요?
블랙하다, 그치?
경찰
경찰차도 있네.
우와.
멋지다. 부릉부릉 부릉부릉.
이거 눌러도 돼?
응, 눌러봐봐.
눌러봐.
소리 안 나?
이거 그냥 타기만 하는 거야. 우와, 멋지다, 이현이. 멋지다.
이거 눌러?
그래, 그러면.
여기에 차가 나온대?
아, 진짜?
여기 색칠하면 여기 차가 나오나 봐.
이현이가 집을 알록달록 색칠하면 저기에 이현이가 색칠한 집이 나오나 봐.
집을 그려봐. 색칠 다 하면 아빠가 만들어줄게.
잡아봐, 이현아. 없어진다. 이현이가 잡아야 돼.
달 같아, 이현아.
이현이가 색칠한 버스 나오나 보자. 어딨나? 어?
우와, 이현이가 색칠한 버스다.
이현이가 색칠한 버스가 나왔어. 우와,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우와, 부릉부릉 운전한다.
같이 가네.
오잉.
보기로 해요. 버스를 탈 때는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다 타며 질서를 지킵니다. 버스가 정류장에 완전히 멈추어 설 때까지 차도로 내려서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버스를 타서는 실내 질서를 잘 지킵니다. 좌석에 올바른 자세로 앉아야 합니다. 창문에 손을 대거나 불안한 자세는 급정거 시 다칠 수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릴 때에는 완전히 정차한 후에 내립니다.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자전거, 오토바이가 지날 수도 있으니 뒤편에서 오는 것이 있나 확인 후에 하차합니다. 승합차, 통합차를 이용할 때에도 줄을 서는 습관을 만듭니다.